첫 번째, 평행이동을 봅시다. 평행이동. 우리 평행이동 옛날에 문제 풀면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이라면 x 대신에 a-a를 대입하고 b 대신에 y-b를 대입하고 뭐 이런 거 배워가지고 적용을 했지요. 여기에서 이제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 이제 논리적인 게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한번 보자. 항상 이제 봐봐. 도형을 이동할 때는 항상 점의 평행이동인지 도형의 평행이동인지 잘 구별합시다. 점은 너무 쉽지. 자, 봐봐라. 좌표 평면 위에 자, 어떤 점이 있었대? 자, 마이너스 1,1이라는 점이 있었대. 이거를 X축 방향으로 자, 3만큼 X축 방향이니까 이렇게 평행하게 가야지야. 3만큼 플러스 3만큼. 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다고 봅시다. 마이너스 2만큼. 요즘이네? 점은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X좌표 플러스 3 해주니까 자, 얘는 2가 되고요. X좌표. 자, 1에서 자, 마이너스 1을 하니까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내려오잖아. 뭐 이런 게 점의 평행이동이라. 그러니까 점의 평행이동은 쉽다 말이야. 근데 자, 봐봐. 우리 이제 이렇게 적는다고. 자, 이렇게. 자, 마이너스 1,1이 있었는데 얘를 자, X축 방향으로야. X축 방향. 자, 플러스 3만큼. 자, 플러스는 보통 생략하니까 여러분 플러스로 하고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한다고. 이거를 이제 평행이동하라 이런 거야. 간단하게 평이라고 합시다. 하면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X축으로 3 더해주고, 자, Y 1이었는데 Y축으로 마이너스 2니까 빼주고, 부호 그대로 이렇게 가면 된다. 그래서 얘를 정리하니까 2, 마이너스 1이라는 위의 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뭐 쉽지? 그래, 요거는 뭐 크게 문제 없는데, 이제 자, 봐봐라. 이제 표현을 이제 이렇게 한다. 자, 이렇게, 자, T, transfer 한다. 약자로 T자 잘 쓴다. 이동할 때. 아, 어떤 T라는 놈이 규칙이 있는데, 이런 규칙이야. 아, A, B라는 놈이, A, B라는 놈이, 이렇게 가는 규칙이래. A 플러스 M, B, 자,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규칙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여기 뭐 숫자로 하면 쉬운데야. 아, 어떤 T라는 규칙, 아, 이동의 규칙이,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 그러면 무슨 소리지? X축 방향으로 이 A에 M을 더했으니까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거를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 자, 어떨 때는 이렇게도 나타낸다. 자, A에서 B 이렇게 가는데, 아, 어떤 T라는 규칙이다. 이런 식으로 적는다. A 플러스 M, B 플러스 N. 그래서 이 규칙대로 다른 점들도 이동시켜라. 뭐 이런 문제다 말이야. 그래, 얘는, 자, X축 방향으로야. X축 방향으로, 자, 플러스 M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M만큼 평행이동하라는 규칙이다. 그래서 이거 점의 평행이동은 요것만 잘 이제 정리해 놓으면, 익숙하게 해 놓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 자, 뭐 어려운 거 없지? 자, 그런데 이제 봐봐. 이제 여기서 헷갈리는 거는 이제 봐봐. 두 번째 이제 도형이라. 도형의 평행이동이야. 자, 우리 이제 오늘 이렇게 개념은 야, 얘가 점인지 도형인지를 잘 구별하는 게 가장 기초입니다. 이거를 구별 못하면 엉망이 돼버리거든. 아, 이거 점이구나. 얘 도형이구나.
자, 봐봐. 우리 도형이라는 거는 우리 지금까지 도형 많이 배웠지? 아, 직선의 방정식, 직선 이런 거 도형이잖아. 2차 함수에서 포물선. 그리고 10단원에서 뭐 배웠지? 원을 배웠지. 이게 다 도형입니다. 도형은 표현하는 방식들이 다 이제 통일성 있게 가는데 한번 잘 보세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봐. 자, 우선 잡아. 1번. 여러분이 이제 도형의 방정식을 일반적으로 어떻게 적는지부터 익숙하게. 도형의 방정식. 야, 이놈이 좀 헐거워가 여기 있는 <laughs> 흰색 분필을 저쪽 방으로 갖다 놓은 사람이 누굽니까? 여기 탄탄하게 잡아주는데 이게 너무 헐렁하네. 자, 우리 도형의 방정식 한번 보자. 우리 배운 것만 한번 보자. 아, 직선의 방정식 이거. 직선의 방정식. 어? 그냥 얘만 들게. 아, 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 뭐 이렇게. 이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Y에 대해서 정리하면 1차 함수야. 그렇지? 그러고, 자, 2차, 자, 우리 2차 방정식이라는 게 있지. 2차 방정식. 그렇지. 뭐, x의 제곱. 자, 우리 뭐, 다 이제 넘기는데, xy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서, 자, 우리 2차 함수를 이렇게 보면 그것도 도형이거든요. 자, 얘가, 자, x의 제곱 플러스 2x, 자, 뭐, 플러스 1인데, 얘가, y 마이너스 y는 0. 이런 식이 나옵니다. X에 대한 2차, xy에 대한 거지. 실질적으로 y가 1로 넘어가 버리면, 아, 이 2차 함수구나. 이렇게. 이 도형이다. 포물선이라는 도형. 자, 원의 방정식 있지? 자, 얘도 뭐, x 마이너스 2의 제곱, 지난번에 많이 했지? 3의 제곱, 얘 다 넘겨. 여기 반지름에 있는 거야. 이쪽으로 넘겨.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운 거는 한 요 정도 수준이 도형의 방정식입니다. 그런데 자, 얘를 이제 다 뭉쳐가지고 이제 한 식으로 이제 어떻게 할까? 도형의 방정식. 이렇게.
자, 가만 보니까 전부 다 넘기면 이 XY에 대한 식이고, 이것도 넘기면 XY, 얘도 XY, 1차인지 2차인지 그런 건 차이가 나지만, 그래서 이 F 함수하고요, XY에 대한 식인데 넣으면 이렇게 만드는 거를 우리는, 이제 도형의 방정식은 일반적으로 모든 도형을 이렇게 표현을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앞에서 배웠는 거 개별적인 게 이런 게 있는데 얘를 다 뭉쳐가 앞으로 도형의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아, 저기 도형의 방정식을 나타내는 방법이다 이 말이야. 예? 그러니까 요거, 이런 거 만나면 아, 도형이네 이거. 어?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점하고요. 점은 이렇게 보통 이제 X, Y 이렇게, 이렇게 놓는다고. 그래서 자 봐봐. 도형은, 선생님 여기 뭐지? X가 X좌표 아니다. 이거 X좌표 아니야. 도형이기 때문에 아, 문자 X입니다. 문자. 이 Y도 Y좌표가 아닙니다. 이 도형을 나타내는 XY 문자를 나타내는 거야. 에? 근데 점에서는 한번 봐봐라. 얘하고 이제 잘 구별해야 되는데, 얘하고, 예? 우리 점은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 점은, 자, X, Y 이렇게 나타낸다고. 뭐, 점 A는 뭐 이렇게, A 이렇게 하든지요. 도형은 이렇게 나타내고, 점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타내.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X가 뭐냐? 이러면 점에서는, 아, 이거 X좌표입니다. 이렇게 불러줘야 되는 거야. X좌표입니다. 이렇게. 아, 이 뒤에 있는 거, 이거를 우리는 Y좌표라고 이렇게 부르는 게 점이고요. 얘는, 이 X는 X좌표가 아니야. 아, X, 문자 X입니다. 문자 X. 이 Y도, 문자 Y. 그러니까 선생님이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 점과 도형을 잘 구별 못하면 이 단원이 다 망가집니다. 나중 뒤쪽에 가면 왜 그런지 이제 피부적으로 느끼게 될 거예요. 아, 저거는 점은 X좌표, Y좌표고, 좌표다. 얘는 문자야. X와 X라는 문자, Y라는 문자를 찾아가는 거야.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좀 익숙해지겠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도형을 이제 평행이동 해봅시다. 자, 도형의 평행.
자, <clears throat> 우리, 자, 뭐 이런 거 한번 볼까? 뭐 예를 들면, 자, x 플러스 뭐 y 플러스 1이라는 이런 게 있었대. 도형이라, 도형 직선이지. 얘를, 자, x축 방향으로, 자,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자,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 시켜보세요. 이런다. 그러면 어떤 도형이 됩니까? 여러분, 도형을 평행이동하던 다음에 배운 대칭이동을 하던 도형의 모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평행이동, 대칭이동한다고, 대칭이동하면 뒤로 눕고 뭐 이렇게 하지만, 모양이 뭐 찌그러지거나 변하거나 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한번 봐봐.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한단 말이야. X축으로 마이너스 3이면 X 대신에, 자, X를 찾았어. X 대신에 X 플러스 3을 대입하라. 이랬다고요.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다, 했다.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런 거예요. 얘도 봐봐. Y 대신에 Y 마이너스 2를 대입하라. 이런 말이라. 그래서 이거, 자, 마이너스 3을 X에다 대입하면 0이 되도록, 플러스 2를 Y에다 대입하면 0이 되도록 하는 값을 여기다 대입하라. 이런 말이야. 그럼 얘는 부호가 막 반대로 되잖아. 도형은 부호가 반대로 되고, 점은 그대로 따라갑니다. 플러스 3이면 플러스 3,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로 따라가는데, 이 도형은 부호가 반대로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자 봐봐. 그러면 이렇게 한다면, 이거 x를 찾았어. X를 찾았어. X 플러스 3을 대입을 하고요. Y를 찾았어. 자, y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고요. 다른 식은 그대로 적어줘. 이게 평행이동이잖아? 그렇지? 자, 우리 뭐 2차 함수 이런 것도 똑같습니다. 2차 함수에 다 넘기면 이제, 도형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런데 자 봐봐. 자, 얘나 얘나 일단 원을 하나 해봅시다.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5는 0 이랬다. 얘를 자, x축 방향으로 자, 플러스 2, y축 방향으로 자, 마이너스 2 평행이동 시켜보자. 자, 위에 거하고 똑같으니까 선생님 적지는 않을게. 자, x 찾아가 x 마이너스 2 대입하라고. 여기다 x 마이너스 2 대입하라고. 그럼 x 마이너스 4가 돼버리네.
자, 플러스. Y축으로 마이너스 2니까 부호 반대로 y 대신에 y 플러스 2를 넣어. Y 플러스 2. 여기 대신에 y 플러스 2, 아, y 플러스 5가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25. 다른 식은 그대로 적고요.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봐봐. 우리 밑에서 일반적인 도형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일반적인 도형으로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아, F, X, Y는 0이라는 이런 도형이 있었대. 자, 얘를, 자, X축 방향으로, 자, 뭐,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래. 그러면, 자, 봐봐. X 대신에 뭘 열었고, 얘 부호 반대로 플러스가 생략돼 있지? X-m을 대입하세요. 이런 거라. Y 대신에 Y-m을 대입하세요. 이런 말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도형이 어떻게 바뀌니? F, X 문자를 찾아가. 선생님이 저 위에 도형에는 문자 그랬잖아. 이 XY가 Y 플러스 X 돼도 얘는 X를 찾아가는 게 문자를 찾아가는 거야. 좌표를 찾는 게 아니야. X라는 문자를 도형에서 찾아가 X-m을 대입을 했다. 이 말이야. 콤마. 아, Y를 찾아가 Y, Y-m을 대입하라. 이런 거예요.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주고. 자, 이게 도형입니다. 도형의 평행이동. 그 옆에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인데, 자, 얘가 이제, 여러분이 이제 실수 없이 잘 정리해놔요. <coughs> 도대체 왜 저렇지? 자, 그래서, 그래. 옛날에는 저렇게 풀면서, 그냥, 그렇게 해라. 자, m을 집어넣으면, 축이 변형되는 거니까 0이 되는 값을 대입해라, 그냥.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고, 이제 여러분이 적용을 했지요. 자, 그래서 오늘, 그게 왜 그런지, 정확하게 이제, 정리를 해 나갑시다. 자, 봐봐. 이게 이제 자치의 방정식이라야. 자치의 방정식. 선생님이, 자, 뭐, 하나, 뭐, 예를 들어 볼게. 자, 봐봐. 어떤, 자, 뭐, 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이라는 도형이 있었대. 직선이지. 직선. 얘를, 이 전체를, 자, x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자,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시켜볼게요. 평의를. 자, 봐봐. 그럼 요거 봐봐라. 쭉 이제 그래프를 보면 이렇다 말이야. 자, 봐봐. 뭐, x절편 하니까 마이너스 2 나오고요. y절편 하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원래 직선은 이거야. 요게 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이라는 거야. 얘를 x축 방향으로 2만큼 이렇게 가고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내려놓는단 말이야. <clears throat> 자, 한번 봐봐. 그러면 얘는 사실은 찾을 때 이렇게 찾으면 돼. 이 점이 0,2였거든요. 자, 얘들아, 집중 잘하고, 지금 점의 평행이동합니다. 요 위에 있는 요 한 점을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아, X축으로 2만큼 가라고요? Y축으로 1만큼? 이렇게 되네? 이렇게 마이너스 1만큼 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이 점이. 0에다가 플러스 2 하니까 2가 되고요. 2에다가 마이너스 1 하니까 1 되고요. 점이 이동했지요. 이 점도 이동해볼까요, 이 점? 얘는 마이너스 2,0에 해당하거든요. 자, X축으로 2만큼 가래요. Y축으로 1만큼 내려오래요. 그럼 여기 오네, 여기. 자, 2를 더해주니까 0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더해주니까 이렇게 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로 결정나는데요. 그렇게 이 점을 이렇게 연결해버리면 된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평행해진다. 평행이동이니까 평행해겠지요. 여기 있는 두 점만 점의 평행이동해가 연결해버리면 되네. 그래서 저거는 직선이니까 간단하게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 식이 뭡니까? 이런 거야, 이 식이.
자, 우리 이 식 한번 구해볼까요? 이 식. 이 점 y절편 마이너스 1이네? 그리고 이 점을 지나네? 2, 마이너스 1을. 자, 이거 빨리 하잖아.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x 증가량 2야. 자, 여기서 이거 뺐으니까 여기서 여기 빼니까 2. 자, y절편은 그냥 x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 그냥 이렇게 되잖아요. 예? 아, x 마이너스 1이구나, 얘는. 그래서 y를 저쪽으로 넘겨가 정리하니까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식이 되는군요. 아, 이 직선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 식이 이렇게 된대. 자, 그러니까 이 식에서 이 식으로 변했군요. 그렇지? 체리스케이 <laughs> 돌아가지고 엉뚱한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어? 자, 그래서 봐. 우리가 이 식에서 이 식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봅시다. 자, x 대신에 x, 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고요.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을 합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2 대입을 하지. 그러고, 자, 봐봐. 그러면 이 식은 대입을 할 때 여러분 조심해. x를 찾아가 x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한다. 이거는 가로를 안 쳐도 되지만 여러분이 이제 가로를 자꾸 생각을 해야 돼. 얘 마이너스 y인데 마이너스 y가 아니고 y는 이거거든요. 얘를 대입을 할 때 가로를 반드시 쳐야 된다. Y 플러스 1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2고 얘는 마이너스 y. 이 마이너스 여기도 걸려야지. 마이너스 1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이 식이 도달했죠. 그렇지? 요 식에서 요 작업을 해주니까 이 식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것도 논리적인 증명은 아니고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하나 예를 든 겁니다. 그러면 자 봐봐. 원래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데요? 이런 거예요. 자, 한번 잘 봐봐. 원래 방법을 이렇게 갈게. 자, 여기에 임의의 점이 하나 있다. 자, 얘를 지나가는 임의의 점 하나를 딱 찍는다.
그래, 직선은 무수히 많은 점들로 이루어졌잖아요. 저거를 하나, 둘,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단편적인 방법이고, 모든 걸 한꺼번에 표현하는 게 문자잖아요. 아, 이거를 A, B라 하자. 이렇게 간다. 그렇지? 요 위에 점 A, B. 얘를, 이 점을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자, X축으로 플러스 2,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게 점입니다, 점. 자, 그러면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이 직선을 X축으로 플러스 2, Y축으로 마이너스 2 평행이동하는 점들의 자취를 구할 겁니다. 자취의 방정식을. 그러니까 이 점이 움직이는 점이라면 움직이는 점, 얘가 평행이동돼가지고 움직이는 점이라고. 이 점을 XY로 이렇게 놓는단 말이에요. 자취의 방정식. XY. 자, 전부 다 보세요. 이제 논리적인 방법으로 정리를 합니다. 아, 이 점이, 아, 이렇게 점의 평행이동이다 말이에요. 자, 봐봐. 아, AB라는 점이 있었는데, 얘가, 자, X축으로 점이다. 자, 플러스 2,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합니다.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2, 점이 평행이동입니다. B 마이너스 1. 이렇게 한다 말이야. 점은 부호가 그대로 가거든, 점은. 요 평행이동한 점이 XY라 그랬다고. 그리고 얘가 X고요. 얘가 Y다. 이렇게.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X는 A 플러스 2입니다. Y는 B 마이너스 1. 자, 얘를 A에 대해서 정리합시다. A는 X 마이너스 2입니다. 얘를 B에 대해서 정리합시다. Y 플러스 1입니다. 아, 얘들아, 여기까지 잘 이해를 하고, 자, 그러면 이 AB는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 식을 만족한다. X 대신에 A, Y 대신에 B를 넣는다.
자, 요거 하나 딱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저 위에 점 AB를 대입하니까 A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0이라는 관계식이 나온다. 왜? 저 직선 위에 점이라 했으니까. 여기 대신에 A 대신에 뭐를 대입한다고? X-2를 대입한다. X에 대한 게 나오지. B 대신에 뭐 대입한다고? Y 플러스 1을 대입. 그러니까 아, 이 부호가 바뀌어가 들어가는 거구나. 원래식인데 얘가. 그래서 이거 봐봐. 자, A 대신에 x-2를 대입하고 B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하고 플러스 2는 0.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는 거구나. 아, 그래서 점은 부호 그대로 가는데 도형은 부호가 반대로 간다. 이래가지고 나오게 된 거야. 자체의 방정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수학적으로 와 평행이동을 하면 부호를 반대로 하는지 요게 여기에 다 포함이 돼 있어. 이렇게. <clears throat>